안녕하십니까. 한의사 교육방송의 하홍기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다이어트는 모든 요즘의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원하죠. 살이 없이 살이 안 찌고 슬림한 체형을 원하는 거는 남자든 여자든 남녀노소에서 다 그런다고 봐야 되겠죠. 당연히 건강상으로도 좋고 또 먹을 거가 많은 이런 상황에서는 다들 이렇게 슬림한 체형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원하고 하죠. 결국 다이어트에서 기본은 이제 적게 먹고 많이 활동하는 겁니다. 딴 거가 없어요. 딴 거가 있는데 이제 그거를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 다른 게 돼야 되는 거죠. 이제 몸으로 들어오는 것과 나가는 것의 차이를 살펴봐야 됩니다. 물론 거기에서는 몸에 흡수되는 거에 따라서 이제 얼만큼 사용하고 얼만큼 쌓이느냐 이런 게 또 이제 다른 부분이 있죠. 이제 이런 식으로 본다면 이제 돈이랑 똑같다고 봐야 되겠죠. 돈은 결국은 벌고 쓰고 이제 저축하고 투자하고 그 네 가지 과정이죠. 거기서 가장 큰 부분은 결국은 어떻게 벌고 어떻게 쓰느냐. 쓰고 거기에서 남는 걸로 이제 저축하거나 투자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몸의 에너지는 들어와서 흡수가 되죠. 이제 들어와 쓰고 저축하고 내보내는 겁니다. 에너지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몸에 흡수되는 것과 흡수되지 않는 것을 또 나눠야 됩니다. 흡수되지 않는 것은 나가게 되고 흡수가 된 것은 소비되거나 저축되죠. 이제 또 대사를 거쳐서 일부는 사용이 되고 이제 다른 건 또 거기에서 대사를 거쳐서 또 밖으로 나가게 되죠. 어쨌건 이런 것 이제 몸에 흡수가 되고 말고 이런 거는 배출이 되고 어떻게 대사가 되고 이런 것들은 지금 우리가 다이어트의 기본을 말할 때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그 다음이야. 결국은 뭐냐, 이제 덜 먹어야 된다 이거야. 이제 덜 먹는 거, 먹는 거랑 쓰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쓰는 걸로 더 쓰면 되냐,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안 돼요. 안 돼. 단호하게 활동으로 사용하는 것에는 이제 한계가 있어요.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죠. 안 되죠. 타이슨 아저씨가 말한 것처럼 누군가 이기려고 생각은 하지만 이제 붙으면 안 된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하루에 10시간씩 걸어 다니겠다. 나는 헬스장 계속 걷겠다. 운동하겠다. 10시간 걸을 수 있다. 하루는 걸을 수 있죠. 근데 보통은 그거를 피로가 계속 쌓여서 할 수가 없어요. 그 정도 체력을 갖고 있어야 된다 이거죠. 이봉주 아저씨처럼 하루에 2시간씩 마라톤 달리기 하겠다. 이봉주 아저씨니까 하죠. 저 못해요. <laughs> 저도 못해요. 며칠 못한다 이거예요. 이런 것들은. 그리고 힘이 들어. 그래서 다른 것도 있어요. 이제 운동을 계속 하게 되면 식욕 자꾸 올라가요. 몸이 좋아지고. 피로 쌓이는 것도 있지만은 몸이 좋아져서도 더 이상 못해요. 그리고 이제 운동에서는 보상 심리가 있기 때문에 열심히 했으니까 좀 먹어도 되겠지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이제 살찌죠. 몸은 건강해지면 살은 찝니다. 그래서 덜 먹는 게 최선입니다. 이제 지속적으로 그리고 이제 덜 먹으면서 근육을 계속 키워서 이제 기초 대사량을 확보를 해야 되는 거죠. 제가 이제 다이어트 한약을 처방할 때는 이제 이틀 동안 48시간 동안 이제 이렇게 단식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소금이랑 물만 먹고. 보통 사람들은 다 할 수 있어요. 나 못할 것 같다. 돈 내놨으니까 하는 거죠. 왜냐면 그거를 이렇게 그 결과를 받아내야 되기 때문에 시키는 건 해야 되니까 하죠. 합니다. 그러니까 할 수 있어요. 물론 건강이 많이 안 좋은 사람들은 따로 이제 지도를 합니다. 하다가 고마해라. 힘들면. 그렇게 얘기하면 되죠. 노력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는 해야지 이제 다이어트 한약까지 먹어가면서 하는데 효과가 더 있죠. 식욕 억제가 어렵다는 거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 식욕이란 거는 욕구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거죠. 디폴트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살이 덜 찌는 거를 먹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다 이거죠. 채소가 도움되죠. 양배추 먹지 않습니까? 양배추가 가장 대표적이죠. 포만감이 생깁니다.
뭐 다른 채소류도 좋고 해조류들도 좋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것들은 이제 몸에 흡수 저장되지 않고 배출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힘든 건 아는데요. 많은 원하는 거고 또 결과에 대해서 또 뭐 우리 간호사 선생님도 뭐 살 많이 빼시고 났더니 다른 사람들이 얼굴이 반쪽이 됐다 이러면 서로 서로 기분 좋잖아요. 그런 것처럼 식욕 억제가 중요하다는 거 잘 이해해 주시고, 안 되면 이제 채소를 먹어서 포만감을 유지하면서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